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BMW 지쓰리, 예, 지쓰리 차량이고요. 이팔구 모델입니다. 어, 요거는 이제 저쪽에 tweeter, mid-range, 어, 보통 시트 밑에 바닥 우퍼가 존재를 하는데, 요거는 킥 패널, 그러니까 저희가 다리 놓는 위치, 예, 예, 요쪽에 있습니다. 저쪽에 육 점 오 인치가 존재하는데, 어, 오늘 작업 내역은 순정, 뭐 지금 애플 카플레이는 순정은 아니에요. 순정은 아니고 애프터 제품으로 사용하는 제품이고, 어, 지디티 사이라는, 예, 사 채널짜리하고 twin mid-range는 씨디티에서 나온 BMW KIT 원, 그 다음에 mid woofer는 다인 에소탄, 어, 이삼이 엠케이투에서 mid woofer만 뭐 사용을 했습니다. 이번 이렇게 한 거는 이제 가성비도 가성비고, 어, 사 채널로, 사 채널, 가성비 좋은 사 채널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게 뭔가 찾다가 이렇게 한번 시스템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지금 메인으로 쓰고 있는 거는 애플 카플레이 보통 사용을 하는데, 순정은 음질이 상당히 좋은데요. 애프터 제품이다 보니까 음질 열화가 순정의 외부 입력으로 들어가는 방식이라 뭐 음질 열화가 굉장히 심해서 요거는, 어, 지디티 사이에, 예, 지금 보시면 미디어 출력을 보시면, 예, 지디티 사이에 요, 예, 블루투스를 그냥 직접 송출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세팅은 다 마쳤고요. 어, 향후에 세팅은 보정 세팅 한번 하면서, 그 다음에 블루투스 컨트롤을 위해서, 블루투스는 뭐 스마트폰으로 볼륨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좀 번거롭다 보니까 디알씨 컨트롤러 하나 더 별도로 장착하기로 했습니다. 어, 나머지는 이제 순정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음, 최소한의 비용으로 twin mid-range, 바닥 우퍼 이렇게 해서, 어, 비엠더블유에서는 이제 베이스의 양감을 센터, 뭐 내 시선 높이로 끌어올리는 게 사실 쉽진 않는데, 그거까지는 대역 밸런스만 잡아놓은 상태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한 열흘 정도 지나서 컨트롤러, 그러니까 디알씨 하나 추가하면서 전체적인 leveling을 다 다시 한번 볼 겁니다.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블루투스로 듣는 스트리밍 음악이에요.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나만 두고 가던 나만 스쳐간 행운이 모여 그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다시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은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땐 밤새도록 마음껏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그대는 걱정 말아요. 이젠 나만 믿어요.